우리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반드시 잘 될 겁니다. 네, 반드시 잘 될 겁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4장 23절. 잠언 4장 23절. 잠언 4장 23절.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잠언 4장 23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 자, 뭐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키라. 왜요? 마음이 뭐예요? 네. 행동이 더러운 이유가 뭘까요? 마음이 더러운 거죠. 자, 몸은 마음의 도구예요. 이 몸은 뭐라고요? 마음의. 그러니까 이 몸은 뭐가 이끄는 대로, 마음이 이끄는 대로 몸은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여요. 자, 마음은 몸을 다스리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그 사람의 행동을 딱 보고 아, 저런 마음이었구나 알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뭘 다스릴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볼게요. 마음을 누가 다스릴까요? 성령님이 다스릴 수 있고, 또 내가 다스릴 수 있죠. 또 마음을 누가 다스릴 수 있어요? 마귀가 다스릴 수 있죠. 자, 보여요? 요한복음 13장 2절에 사단이 누구에게? 가룟 유다에게 뭐를? 생각, 어떤 생각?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놓아서. 자, 마귀가 누구에게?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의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죠. 그랬더니 그 가룟 유다 안에 들어왔던 뭐가? 생각이 이제 뭘 다스릴까? 몸을 다스려. 행동하게. 예수님을 뭐 했죠? 팔아버리죠. 자, 그러면 봐요. 우리 마음은 뭘 만드는 도구예요. 우리 마음은 뭐라고요? 뭔가를 만들어내는 공장이에요. 자, 우리 마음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공장인데 우리 마음의 공장장이 마귀면 뭘 만들어낼까요? 자, 마태복음 15장, 마가복음 7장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예수님 선생님, 왜 당신의 제자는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습니까? 더럽게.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뭐예요? 손을 씻고 먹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예수님이 뭐라 그럴까요? 밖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야. 진짜 더러운 건 안에서 나오는 것. 자, 밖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건 어떻게 들어가서 똥으로 나와. 똥으로 나와. 그건 더러운 게 아니야. 진짜 더러운 건 어디서? 마음에서 나오는 게. 자, 마음에서 나오는 게 뭔데? 자, 마가복음 7장 갈게요. 그 마가복음 7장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밖에서 들어가면 막 그러면서 예수님 그걸 흉보고 막 그러는데 예수님은 아니야, 진짜 더러운 건 밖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게 손 안 닦고 먹는 게 그게 들어온 게 아니라 진짜 더러운 건 너희 어디서 나오는 것? 마음에서 나오는 것. 자, 15절부터 볼게. 다 그런 얘기인데 15절 마가복음 7장 15절 15절 시작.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부위를 묻자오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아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그 사람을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뭐? 악한 생각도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함, 우매함. 자, 안에서 나오는 건 이런 거야. 그런데 이거는 누가 공장장일 때? 마귀가 우리 마음을 뭐 할 때? 다스릴 때는, 그때는 전부 다 나오는 게 뭐예요? 이런 것들이에요.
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이유가 뭐예요? 성령님이 같이 산다는 게 뭐예요? 우리 힘으로는 깨끗하게 못 살아요. 누가 나를 다스려야? 성령님이 내 마음에 뭐가? 왕이 될 때, 내 마음에 공장장이 될 때. 자, 우리 마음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도구예요. 우리 마음은. 근데 우리 마음을 마귀가 공장장이 돼서 내 마음을 주장한다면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건 지금 읽었던 것들이야. 자, 한번 봐요. 다시 한번. 악한 생각, 그 다음에 음란한 것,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함, 우매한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은 누가 만들어낸 거예요? 마귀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다시 말해서 내 마음의 왕이 누구면, 나면 내가 만들어내는 건 전부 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럼 이런 것들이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은 노력한다고 되는 거 아니야. 겉만 번들을 해가지고 소용없어. 흉내낸다고 되는 거 아니야. 철저하게 내 마음의 주인을 누구로 바꿔야 돼? 성령님으로 바꿔놔야 돼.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성령님이 다스리면 우리에게서 나오는 건 뭐예요? 그렇죠. 성령의 열매죠. 뭐예요? 자, 가볼게요. 갈라디아서 5장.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갈라디아서 5장 22절. 갈라디아서 5장 22절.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자, 이건 누가 다스릴 때? 성령이 어디를 다스릴 때? 내 마음을 다스릴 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 마음의 왕이, 내 마음의 주인이 내가 돼버리면, 육체가 돼버리면 아까 계속 나오는 게 뭐였어요? 악한 생각, 음란, 살인, 간음, 탐욕, 욕심, 시기, 질투, 이런 것들 다. 이건 누구에게서 나오냐? 내가 내 마음의 뭐일 때? 주인일 때. 그러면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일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 뭐를 죽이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자꾸 뭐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자꾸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주인 되지 못하게 해야 돼. 내 삶의 주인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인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삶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냐 하면 끊임없이 누가 주인 되지 못하도록 육체가. 자, 16절 읽을게요. 16절. 내가 이르노니, 사도 바울이 이르노니 너희는 뭐를 따라 행하라? 5장 16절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뭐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육체의 열매가 나오면 안 된다고. 육체의 열매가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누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은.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육체의 열매가 나오지 않으려면 내 육체를 십자가에 죽이고 날마다 누구를 인정해요? 성령님을 뭐해요? 인정해야 돼. 뭐로 인정해야 돼? 주인으로, 왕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말이에요. 성령님 나를 뭐해 주소서? 다스려 주소서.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 나를 통치해 주옵소서. 계속 이거예요. 그러면 계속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님을 모시고 그러면 성령이 내 마음의 주인, 왕, 공장장이 되셔서 내 마음에서 나오는 제품이 뭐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사단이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나라는 존재가 내 마음을 다스린다면 우리 안에서 더러운 뭐만 떨어질까? 죄만 떨어질 거예요. 자, 다시 육체의 소욕은 뭐를 거스리고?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뭐를 거스리고? 그러니까 성령님하고 육체하고 내 안에서 뭐 한다는 거예요? 거스린다는 게 뭐예요? 계속 대적할 거예요. 왜 대적해요? 왕 되려고. 왕 되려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왕 되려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사단이나 내 육체가 왕이 되지 못하도록 계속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 앞에 무릎 꿇게 해줘야 돼. 이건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법이. 이 싸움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자기를 왕이 됐다가 기도 안 하고 예배 안 하고 하나님 말씀 읽지 않고 이렇게 영적으로 타락하면 바로 또 누가 주인 되려고 그래요? 육체가 주인 돼서 육체가 왕 노릇한다고. 그러니까 기도를 쉬는 게 죄가 이유는 뭐냐 하면 기도를 쉬면 죄를 짓게 됩니다. 안 짓고 있어도 기도를 쉬면 죄를 짓게 돼 있어. 왜? 뭐가 주인 되니까. 육체가 주인이 돼버리면 죄를 안 짓고 싶어도 죄를 집니다.
이건 뭐 방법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해서 뭐를? 육체가 힘을 못 쓰게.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 일주일 금식하면 힘이 있을까 없을까? 뭐가? 육신이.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없어, 얘가. 우리가 간단해. 육체에 밥을 먹이지 마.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야 되네. 육체에 관심을 두지 마. 육체에 밥을 먹이면 안 돼. 우리는 철저하게 성령님께 밥을 먹여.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나와 동행해 주옵소서. 자, 육신의 생각이 들어올 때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미운 마음, 시기, 질투, 탐욕 들어올까 뭐 안 들어올까? 들어올 때 어떻게 할까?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너는 나한테 역사하지 못한다. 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 성령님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고 그걸 무시해버리면 이게 힘을 못 쓰는 거예요. 한 번 한다고 끝나는 거 아니야. 내 안에 계속 있어. 근데 기도하지 않고 예배 실패하고 뭔가 세상 일에 빠져 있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누가 왕노릇한다? 내 안에 있는 사단이, 내 육체가 나를 주장하려고 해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말합니다. 나는 자랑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날마다 죽는 이유가 뭐? 육체가 죽는 거예요. 왜? 육체가 뭐하지 못하도록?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자, 19절. 육체가 공장, 내가 주인이고 육체가 주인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뭐와? 음행과 또 더러운 것과 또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또 음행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이요. 자, 이게 내 삶에 뭐가 주인 될 때, 내 육체가 왕노릇 할 때 나에게서 맺어지는 뭐? 열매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다. 예수 믿어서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도록 만들어 놓을 때만이 우리는 이런 열매를 안 맺을 수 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내가 주인이고 영적인 세계 몰라, 마귀가 뭔지도 모르고 살아간다면 우린 자동으로 이런 열매를 맺는다.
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뭐 지켜라? 마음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 달렸다? 내 마음에 달렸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밖에서 들어오는 게 더러운 게 아니다. 진짜 더러운 건 어디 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뭐 누구 변화시키려고 그래. 누구? 보이는 상대를 변화시키려고 그래. 아니, 진짜 더러운 건 누군데? 내 안에 있는데. 성령님은 언제나 그러잖아. 네 안을 봐. 네 안을 봐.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꾸 상대를 보려고 그래. 아니, 자기 안에. 우리가 신앙생활은 뭐냐? 우리 마음의 주인을 누구로 만들어라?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인정하고 환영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따라합시다. 마음은 몸의 주인이다. 뭐에? 우리 몸의 주인이 뭐라고요? 마음이야. 그런 내 마음이 내 몸을 다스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내 몸이 도구인데 내 몸이 좋은 곳에 쓰일 수 있는 도구로 쓰려면 뭘 해야 되냐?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뭐 할 수 있도록? 다스릴 수 있도록 해줘야 돼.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뻔해요. 육신의 열매가 우리에게서 임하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 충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님을 인정하는 삶, 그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 예수의 마음을 계속 품는 거, 그거. 자, 오늘 오후에 제가 우리 주보에 이런 얘기를 썼어요. 거기 조금 옆에, 제일 옆에 거북이보다 뭐가 되라? 거북이보다 뭐? 오뚜기가 되라. 거북이, 왜 거북이보다 오뚜기를 되라는 이유가 뭐예요? 거북이는 엎드러지면 못 일어납니다. 스스로 못 일어납니다. 누군가 뒤집어주지 않고는 못 일어납니다. 자, 넘어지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넘어졌다 다시 뭐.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선물이 자전거하고 오뚜기입니다. 자, 오뚜기는 넘어져도 일어나는 이유가 뭐예요? 어디가 무거워? 밑이 무거워. 자, 믿음의 사람들도 넘어졌다가 잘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 중심이 잡혔다는 게 뭐예요? 마음이 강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강한 사람만이 실패해도 또 일어납니다. 자, 제가 그렇게 썼습니다. 거북이보다 오뚜기가 되어라. 돌 팔멜질을 당하면 그 돌들로 뭐를 쌓아?
자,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돌을 던질 겁니다. 그러면 그 돌을 가지고 뭐를 하라? 성을 쌓아라. 성을 쌓아라. 너는 쓰러지지 않는 게 꿈이 아니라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게 꿈이 되도록 하여라. 한 번 넘어지면 누군가 뒤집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북이보다 넘어져도 우뚝 서고야만 하는 오뚜기로 살아라. 신은 실패자는 쓰셔도 포기자는 안 쓰신다. 그뿐일까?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하지 않는가? 자, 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넘어져도 다시 뭐 일어나는 거. 저 옛날에 우리 88 올림픽 때나 프랑스 올림픽 때 그 은메달, 금메달 딸던 유도 선수 김재범. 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인터뷰 딱 하는데 처음에 은메달 땄습니다. 결승전에. 그리고 4년 후에 금메달을 땄습니다. 금메달 땄을 때 인터뷰를 딱 하는데 김재범에게 했던 기가 막힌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은메달 땄을 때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졌습니다. 4년 후에 죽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겼습니다. 이게 김재범의 말입니다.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졌습니다. 죽기로 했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게 멘탈 싸움입니다. 제가 보니까 세상은 멘탈 싸움이야. 제가 어떤 사람, 쉽게 화를 내는 사람, 그 사람은 약한 사람입니다. 쉽게 분을 내는 사람, 약한 사람입니다. 진짜 이 강한 사람은 안 나옵니다. 분을, 화를 빨리, 노를 빨리 내는 사람은 약한 사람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안 나옵니다. 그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온유함이 이기는 겁니다. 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을 성령님께서 다스려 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북이보다 뭐가 되라? 오뚜기 되라. 누가 돌 팔매질을 하거든 그 돌로 뭐를 해라? 성을 쌓아라. 성을 쌓아. 그리고 그 밑에 또 하나 썼습니다. 뭐라고 썼느냐? 계란 후라이가 아닌 생명으로 살아라. 자, 계란 후라이, 나 이거 잃어버리지 않아요?
내가 스스로 계란을 깨고 나오면 뭐가 된다? 병아리가 된다. 근데 남이 깨버리면 뭐가 된다? 후라이가 된다. 뱀이 뭐 하지 않으면, 허물을 벗지 않으면 뭐 한다? 죽습니다. 뱀은 허물을 벗지 않으면 죽습니다. 우리도 뭐를? 허물을 벗어야 됩니다. 우리 허물 벗어야 됩니다. 나의 잘못된 관습, 나의 잘못된 것들, 고정관념, 이 허물을 벗어버리지 않으면 우리도 죽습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이 우리도 우리의 잘못된 고정관념, 우리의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마음 바꿔야 됩니다. 그걸 바꿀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입니다. 누구? 성령님입니다. 이건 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나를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회사 갔다 오고 나서부터 이게 나의 삶입니다. 그걸 5년만 바꿔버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습니다. 끌려가는 인생을 살 것인가? 끌고 가는 인생을 살 것인가? 다스리며 살 것인가? 지배받으며 살 것인가? 그거는 내가 결정해야 됩니다. 내가 깨면 뭐? 병아리입니다. 남이 깨면 후라이입니다. 우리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내 옛사람을 깨버릴 겁니다. 그 깨는 방법이 뭐냐? 고난입니다. 그 고난에서 여러분의 겉사람이 많이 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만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자고요. 뭐라고 하느냐? 성령님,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나의 공장장이 되어주셔서 내 마음이 성령의 열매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철저하게 내 육체를, 내 마음을 성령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수십 년 믿었어도 여전히 육체의 열매가 나오는 건 내 마음을 성령님께 내어드리지 않고 나 자신에게, 마귀에게 내 육체를 다스리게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절대로 마귀에게 내 마음을 다스리도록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세상 가운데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만 이길 수 있고 성령님만 인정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이제는